할렐루야! 사랑하는 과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섭니다. 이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더라도 언제나 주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하며 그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우리 과천교회 모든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에스겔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 음녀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네 누추한 것을 쏟으며 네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을 드러내며 또 가증한 우상을 위하여 네 자녀의 피를 그 우상에게 드렸은즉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던 모든 자와 미워하던 모든 자를 모으되 사방에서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요 또 네 벗은 몸을 그 앞에 드러내 그들이 그것을 다 보게 할 것이며 내가 또 간음하고 사람의 피를 흘리는 여인을 심판함 같이 너를 심판하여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네게 돌리고 내가 또 너를 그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네 누각을 헐며 네 높은 데를 부수며 네 의복을 벗기고 네 장식품을 빼앗고 네 몸을 벌거벗겨 버려두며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너를 돌로 치며 칼로 찌르며 불로 네 집들을 사르고 여러 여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할지라. 내가 너에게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 네가 다시는 값을 주지 아니하리라.
그리한즉 나는 네게 대한 내 분노가 그치며 내 질투가 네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보응하리니 내가 이 음란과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가장 불편하게 느끼는 주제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나 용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그 진리를 들을 때는 우리가 마음이 편하고 은혜롭게 듣지만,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형벌, 이런 메시지를 들을 때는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때로는 그것을 피하고 싶기도 합니다. 에스겔 말씀 자체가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나 진노에 대한 말씀이 많고 오늘 본문도 그러한 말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에 대한 그 속성에서 나오는 정당하고 당연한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에스겔 십육 장은 예루살렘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녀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시고 또 사랑으로 택하시고 입히신 그 백성들이 언약을 깨트리고 이방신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을 팔았기 때문에, 이방 나라들에게 갔기 때문에 음녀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배신자 정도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강렬한 언어로 간음하는 아내, 피를 흘리게 하는 여인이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너무도 적나라하고 충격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런 표현은 단지 감정적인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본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함을 회복하게 하기 위한 거룩한 분노의 표현인 것이죠. 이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 목적 중 하나, 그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내신 그 목적 중 하나가 바로 거룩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내시고 축복을 베풀어 주신 뿐만 아니라 그분과 같은 거룩한 성품으로 우리를 빚어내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거룩함은 단순히 죄가 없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구별된, 다름, 전적으로 의로움, 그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와 악에 섞일 수 없으신 분이며 죄를 보고도 외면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죄에 대한 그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분노는 선택이 아니라 거룩함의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거룩함이 훼손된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까지 화를 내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십육 장에서 그 죄를 반복적으로 언급하십니다. 단지 한두 번의 실수였다면 그러려니 넘어갈 수 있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습관적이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 언약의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들의 칭찬과 이방 문화에 눈이 멀어버렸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우상에게 달려갔기 때문에, 자신의 영을 팔아 넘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십육 절은 그 모습을 노골적으로 고발합니다. 내가 내 누추한 것을 쏟으며 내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을 드러내며 또 가증한 우상을 위하여 내 자녀의 피를 그 우상에게 드렸은즉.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죄의 본질은 죄라는 것은 단지 법을 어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관계, 곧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언약을 맺으셔서 내가 너희를 영원히 사랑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한 것입니다. 이 죄는 단순한 실수나 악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그냥 넘기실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단지 사랑이신 분뿐만 아니라 동시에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만 있고 거룩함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죄를 묵인하시는 연약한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거룩함과 함께 갑니다. 사랑하시는 만큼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는 것이죠. 본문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또 간음하고 사람의 피를 흘리는 여인을 심판함 같이 너를 심판하여 진노의 피를 네게 돌리고.
여기서 더 깊이 살펴볼 말씀은 진노의 피를 내게 돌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노는 단순히 정말 화가 났다 정도가 아니라 질투의 불길을 뜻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유치한 질투가 아니라 그 신적인 사랑에서 나오는 깊은 질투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너무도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 언약을 배신할 때 무관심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얼마나 진지한지를 보여주는 거룩한 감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들을, 우리를 단순한 종이나 피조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신랑과 신부처럼, 아버지와 자녀처럼 깊은 사랑의 그 언약의 관계로 맺으셨습니다. 그 관계가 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질투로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질투하시나, 이토록 진노하시나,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분노하시나, 특히 이 구약 성경의 예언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에스겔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을 보고도 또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것을 보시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으셨다면 그분이 진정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분이었을까요? 아닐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정으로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자신을 떠나 그 악한 길로 걸어가는 것에 대해서 깊이 마음 아파하시는 것입니다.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는 무관심이 아니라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를 외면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그 죄의 대가를 우리가 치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죄의 대가를 결국 치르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그 은혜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가 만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신뢰할 때 하나님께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처음에 우리를 향해 기대하셨던 모습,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거룩함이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따라야 할 부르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세상과 짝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또 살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붙들려서 우상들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우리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것으로 만들지 말라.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정돈하고 다시 한번 죄에 민감하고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노의 폭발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반응입니다. 죄를 미워하되 죄인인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정결하고 하나님의 집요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붙들 때 하나님의 심판의 이 말씀조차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진노의 메시지조차 우리에게 다시 우리를 거룩함으로 붙드시는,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초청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겸손히 우리를 살피고 다시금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거룩을 추구하는 교회, 거룩함을 소망하는 성도, 하나님의 질투를 감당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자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에스겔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진노하시는지, 하지만 그 질투는 그들의 그 죄가 너무나 안타까워서 하시는 그 거룩함에 대한 반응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우리 또한 거룩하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붙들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다시금 거룩하여지는 성도, 다시금 거룩함을 추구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이 하루 주님 안에서 살아갈 때 거룩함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무더운 여름날 건강 해치 않도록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복을 빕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에 그 마음을 깨달아 우리 또한 거룩하기로 소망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결단한 우리 과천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그 삶의 자리자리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